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모든 운동이나 모든 것들이 기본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본기를 단계별로 나누어서 가르치면서 기본기가 완숙하게 됐을 때 다음 단계로 가야지.
네.
첫 기본 자세가 완벽하지 않는데 다음 단계 가면 이게 헷갈리거든요. 속도는 빠를지 모르나, 속도는 빠를지 모르나 나중에 가면은 체계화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아주 참 좋은 방법으로 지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참 그런 점은 우리 무술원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중요시 여겨야 할 부분이에요.
네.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옛날에 그 선생님께서 이거 합기도는 고급 기술이라 했거든요.
예. 예.
나 그 당시에는 그 뜻을 몰랐습니다.
음, 음, 음. 예.
근데 이 고급 기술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만 이걸 배웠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대간 뭐 고장이나 뭐 어? 그런 분들만 배웠다.
음, 음, 음,
그때는 그 뜻을 몰랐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는 게 그게 뭐고 하면 왜 합기도 고급 기술이 나오면 지금 이게 보니까 딴 이 합기도가 이 힘이 좋은 사람 잡았을 때 타격을 하고 뭐 꺾고 상대방을 때리지 않고 관절로서 제압하니까 이게 안 다치게 하면서 그냥 제압만 하니까 이게 고급 기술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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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요즘 제가 그렇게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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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피해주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예, 상대를 더 이상의 공격을 못하도록 제압하는 것이 합기도의 가장 관절기법, 이게 고급 기법이라는 것이에요.
예, 피해지 않고, 예, 관절로서로 이제 제압. 그렇지, 그렇지요. 관절기법입니다. 예, 그,
상대를 피해주지 않고 간단하게 제압하는 것, 더 이상의 나쁜 일 못하게.
예. 그 유튜브 보면 뭐 상대 뭐 찌르고 난 뒤에 뭐 꺾고 이거는 기술이 아니고 상대 일단 타격이 그럼 상대가 피해를 주잖아요.
어, 에, 에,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예, 이 도장 타이틀도 바른체형, 용수합기도예요.
용사.
바른체형, 바른체형, 바른 마음.
예.
맞습니다.
이거 다 이게 같이 이게 바른, 바른 단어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습니까?
합기도 다
예, 예.
올바르게, 착하게, 정도로.
예. 예.
근데 모든 그 이를테면 수련생들이 여기 들어올 때 딱 보면은 바른 체형. 보니까 어 나는 바른 마음을 갖지 않으면 여기 들어갈 수 없겠구나. 들을 때부터 바른 마음으로 이게 변화해서 들어올 것 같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가르치면서도 수석사범님이나 뭐 관장님이나 총관장님이 그 정신으로 가르치니 학생들이 여기 들어와서 배우는 수련생들은 얼마나 올바르게 크겠어요. 그래서 참 이 도장에 와보니까 저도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바른 체형, 바른 자세, 바른 마음. 아, 그래서 인터뷰도 바르게 좀 하려고 지금 바르게 앉아 있습니다. <laughs> 어, 우리 수석사부님은 기장으로서 바쁘신데 또 이렇게 시간을 짬을 내서 이렇게 도복을 입고 본인 수련도 하지만 또 후배들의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지도해주고 자세를 바로 잡아주고 얼마나 보람된 삶입니까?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특히 이제 저희 직장이 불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 건강도 좀 이렇게 염려스러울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래 여기 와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수련을 통해서 또 심신도 단련되고 건강에 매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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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한 저희 같은 경우는 가끔 이제 승객들 중에서 이제 취객이라든가 혹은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경우 많이를 대비하는 건 호신술 같은 거, 예, 그런 것들도 여기서 배우니까 아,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음. 음. 예. 아. 자신감 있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상대를 뭐야 다치지 않게 제압만 딱 하는 방법으로.
그렇죠.
어, 고급 기술로.
예. 그렇죠. 다른 무술 같은 경우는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 상대한테 상해를 입히잖아요.
그러죠. 그렇지.
근데 우리는 이제 일, 그냥 일단 제압을 하는 거예요.
예? 고급, 고급 기술로 딱 제압하니까 뭐 다치지 않고 사고도 치지 않고 가볍게 그냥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우리 합기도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고 또 우리 합기도인들이 이 사회생활하면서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행동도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 총관장님은 이 지역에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아, 그 강북경찰서에 무도 교관 생활을 한 제가 북부부터 한 십오 년째 예, 기, 재능 기부해주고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오. 음. 특히 경찰관들한테 에, 이렇게 제압하고 또 올바른 자세, 올바른 체형에, 올바른 마음, 에, 올바른 그 가르침 속에 기술을 더 불어넣어주니 얼마나 치안이 안정되고 이 시민들이 안전하게 살겠어요.
음. 예.
참 좋은 기능 하는 것입니다.
아, 근데 제가 답답, 답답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뭐가 답답합니까?
이 지금 뭐 경찰 그 교육 가보면은 현실적으로 그게 교육이 안 됩니다, 사실.
예. 어, 그래요?
교육 안 되고 뭐 체조만 하다가 오고 뭐, 뭐 기술 이거 깊이 있게 배울 생각도 안 하고, 아니 이분들이 시간도 뭐 있고 한 그리고 지금 또 중앙경찰학교 뭐 순경들 그 지도 교관들 이 지금 기술이 그 뭐 퍼포먼스고 현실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그런 쪽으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요 티비에 뭐 경찰관 여섯 명이 한 명도 제압을 안 되고 뭐 그런 걸 봤을 때 마음이 아픕니다.
음. 왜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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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퍼포먼스 교육에서 실전의 교육으로 가리키는 하나의 참모습.
예. 예. 실전, 그렇죠. 예. 예.
으로 우리 총관장님께서 그것을 지도하셔서 뭔가 새로운 터전을 만들어야죠.
예. 그런 기회가 있으면 얼마든지 하죠.
그러니까요.
예.
아, 그리고 우리 관장님은요.
예.
이시욱 관장님.
네.
주로 가르치면서 우리 그 수련생들한테 어떠한 정신교육을 중요시합니까?
네. 다들 뭐 다른 체육관도 그렇지만 첫 번째 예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또 체육관이다 보니까 뭐 예의는 물론이고 목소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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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목소리, 뭐 목소리에서 자신감이 나오는 걸로 저도 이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막 잔소리를 많이 해요.
응, 응,
목소리를 좀 크게 해라.
응, 어허, 응, 응,
목소리에서 모든 게 힘이 나온다고 이렇게 교육을 지도하고 있고, 그 바탕으로 예의, 뭐 목소리, 뭐 그 다음에는 뭐 저희 아까 얘기했듯이 순차적으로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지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응, 음, 음, 단계별로.
네.
그런데 이제 목소리를 크게 내려면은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야, 너 목소리만 크게 내.
네, 맞습니다. 아, 아닙니다. 절대.
아니죠.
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있는 자신감을 갖도록 아까 단계별로 수련 방법을 통해서 아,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어, 이건 이 기술이 남의 기술이 아니고 나의 기술이구나 라고 스스로 느꼈을 때 자신감이 안 생기겠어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 네. 네, 맞아요.
기술이 어쨌든 완벽하게 내가 습득할 수 있도록 관장님이 가르쳐줘야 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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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총관장님? 조, 총관장님 볼 때 우리 관장님 지도하는 방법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마음에 듭니까?
지금 뭐 애기들 위주로 하니까 그 냉중에 뭐 성인들 위주로 이제 하려고 하면 수련을 많이 해야죠.
예, 예. 음, 음. 총관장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예, 지금은 어린애들 교육에 중점적으로 하지만 앞으로는 어차피 무도, 무도 교육, 또 무도 합기도의 기술과 정신을 가르쳐야 할 때가 올 거란 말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그때는 또 그들에 맞게 가르칠 수 있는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주는 것도 좋겠다.